그래요. 그래요. 자, 줬어요? 와, 그래, 두 개 줘도 괜찮아요. 어, 요거는 모르겠. 아, 요, 얘, 이거는 토마토 비슷한데, 토마토 과인데 방울토마토 종류인데 모르겠어요, 확실히. 나무를 봐야 알아요. 자, 얘들아, 이걸로 우리 뭐 하냐면 가면놀이 할까요? 이렇게 앞에 써봐요, 마스크로. 어, 그래요, 선생님 앞에 거예요. 이걸로 우리 가면무도회 있잖아. 너네들 영화 같은 데 봤을 때 이렇게 쓰면 이거 딱 쓰고 이렇게 다니는 거야, 이렇게. 지금부터 우리 이렇게 가면, 가면놀이를 합시다.
싫어요. 이게 뭐예요?
그래, 하기 싫은 친구들 안 해도 돼. 뭐 너네 마음이지 뭐. 봐봐, 여기 이 나무에 신기한 걸 선생님 발견했어. 어, 얘들아, 이리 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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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아니, 어, 위에 옷 하나
요, 가, 요, 요 나무에 얘들아, 여기 봐봐, 가시.
따라가고 있어, 선생님.
와, 와, 얘들아, 여기 봐봐.
아니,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여기 가시가 있어, 여기 봐봐. 봐봐, 가시, 가시. 어, 가시가 엄청 커요. 우와. 그런데 얘들아, 자세히 보니까 밑, 밑에는 없어, 가시가. 가시, 가시가 있던 자국만 있고 가시는 없고, 위로 가니까 잔가지일수록 가시가 더 커. 그쵸? 우와, 이 나무는, 이 나무는 다른 나무는 가시가 없잖아. 그치? 그런데 이 나무는 왜 가시가 붙어 있을까, 여기에?
너무 약해서.
어, 가시나무인가? 맞아요. 가시나무일 수도 있어요. 또.
너무 약해서요.
어, 약해서, 맞아. 자, 그러면 이 가시를 왜 붙여놨을까?
아빠. 이거 없어. 힘이 많이 나.
어, 얘는 초식동물이 먹지 말라고 이파리나 이런 걸 잘 못 먹게 하기 위해서 가시를 붙여놓은 거야.
내려와서 봐.
그치? 얘를 다 껍질도 벗겨 먹고 하면
헐, 나비가 온다.
고라니나 토끼나 염소나 뭐 양, 산양이나 이런 뭐 소나 이런 친구들이 껍질을 다 벗겨 먹으면 죽잖아요.
염소 없는데?
그러니까 얘는 가시를 달아놓은 거야. 그런데 이 나물이 이, 이 친구 이름이 뭐냐면 음나무라는 나무야. 음나무. 그런데 음나무가 뭐냐면 엄나무라고도 해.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국수 끓여 먹을 때 가시 달린 나무 넣는 거 있지. 그 나무가 이 음나무예요. 그러니까 지금 설명할 거예요. 자, 봐봐요. 그런데 이 가시에 이 나무 이파리가 너무 맛있어서 초식동물들이 너무 많이 뜯, 옛날에 너무 많이 뜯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꾸 말라 죽고 말라 죽고 하니까 얘네들이 와, 우리도 뭔가 생존의 한 방법을 생각을 해내야 되겠다. 해서 얘네들은 가시를 발전시켰어요. 그래서 가시를 자꾸 몸에다 달았어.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못 뜯어먹잖아. 가시가 있고 먹으려고 하다 보면 찔려요, 주둥이가. 어, 사람은 입이고 동물들이나 다른 것들은 주둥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사람한테 주둥이라고 하면 안 되고 다른 동물이나 다른 거를 다른 생물들한테 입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봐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봐봐요. 염소 선생님 염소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뜯어 먹어야지 찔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못 뜯어 먹어요. 어, 그런데 이 밑에는 두꺼워요. 껍질이 두꺼워졌으니까 초식동물들이 안 먹어. 위로 갈수록 연한 데를 먹어요. 그러니까 두꺼운 데는 자기가 보호할 수 있으니까 가시를 퇴화시켰고 더 없어도 돼요. 그런데 올라갈수록 연한 거, 연한 데는 가시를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이 식물들은 사실은 우리 인간들보다도 더 똑똑해요. 얘네들이 말을 못해. 우리 인간들이 지구에 몇만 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 식물들은 몇, 몇백만 년, 몇십만 년 전부터 이 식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인간들은 지혜가 많지만 얘네들은 몸에서 자연스럽게 유전적으로 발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쩌면 우리를 조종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을 조종하는지도 몰라요. 얘네들 진짜 조종해요. 봐요. 가시 이렇게 달고 막 하잖아요. 그런 식의 조종이 아니라 이, 이 우, 지구상에 있어서 이 생태계적으로 어, 식물이 우리, 우리 인간들보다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가 숫자가 많아요. 종류도 많고. 그래서 우리는 식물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얘네들이 말을 안 해도 속으로 엄청 욕할 수도 있어요. 너 오늘 뭐가 주워갔지? <laughs> 나는 뭐가 귀신이 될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우리 다른 데 갑시다.